엄마 아빠 안녕. 오늘은 어릴 때 많이 했던 가위바위보 노래 하면서 율동해 볼게요. 가위 어디 있어, 가위 어디 있어, 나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 안녕하오 오늘 재미있어 오늘 기어가오 기어가오. 주먹 어디 있어, 주먹 어디 있어, 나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 안녕하오 오늘 재미있어 오늘 굴러가오 굴러가오. 보자기 어디 있어, 보자기 어디 있어, 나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 안녕하오 오늘 재미있어 오늘 날아가오 날아가오. 어릴 때 저희 키워주실 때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사랑합니다.